누군가 권리신고를 했을 때 그 권리가 유효하다, 무효다, 그런 판단은 나중에 낙찰자들이 권리 분석해서 차후에 소송을 통해서 종결해야 되는 거지, 집행법원에서 이건 뭐 정말로 존재하는지 부존재하는지를 판단을 절대로 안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미소경매TV입니다. 오늘은 유치권과 관련된 물건을 권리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물건을 검색하다가 보니 유치권이 있는 그 물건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특수한 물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권리 분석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법무사님의 좀 도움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함께 좀 권리 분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
네.
일단은 우리 안산지원 경매 물건이고요. 초지동에 있는 안산 롯데 캐슬 더 퍼스트네요. 흔히 말하는 30평대 아파트고요.
네.
감정가 5억 2,600에서 시작이 됐네요. 근데 지금 기일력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는 상태죠?
중간에 미납이 한번 있고 또 매각 불허가도 있고 뭐 그러네요.
아, 그렇죠. 1월 27일 날 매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낙찰자가 잔금을 미납했네. 그죠?
네.
그래서 다시 진행되는 사건. 재매각 사건인 경우에 약간 우리 경매의 특징이 좀 있습니다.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세요?
일단 대표적인 건 입찰 보증금이 10%에서 20%로 이제 올라가죠.
맞습니다. 우리 안산지원은 현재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.
네. 네.
재매각 사건 때 입찰 보증금이 증액되는 건요, 법원의 재량입니다. 그래서 어떤 법원은 30% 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어떤 법원은 10% 그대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만 우리 안산지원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20%에 진행되고 있다.
네.
첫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.
아, 네.
두 번째는 전 매수인, 잔금을 안 낸 사람 있죠. 그 낙찰자는 입찰에 참여하지 못한다.
네.
재매각 사건에서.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
네.
가장 큰 특징은 뭐겠습니까? 결국은 보증금을 몰수한다.
몰수, 네.
그죠? 예, 보증금 몰수합니다. 그러니까 낙찰자는 한 5,200만 원 정도가 지금 보증금이 몰수된 사건입니다.
네. 그리고 미납뿐만 아니라 낙찰이 됐는데 매각 불허가가 됐네요.
그렇죠.
예.
다시 이제 재매각 사건에서 누군가 낙찰을 받았는데 그 낙찰자한테 매각을 불허가를 법원에서 했습니다.
네. 매각 불허가가 되는 사유가 무엇이었을지 좀, 네, 추측이 되시나요?
여기서 이제 사실관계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쭉 내려볼까요? 여기서 아까 지금 유치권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우리 매각 물건 명세 참고사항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5월 11일자 유치권자 모 씨가요, 유치권 신고가 있으나 그 성립 여부는 뭐라고 써 있습니까? 불분명하다.
불분명함.
민사집행법이라는 건 절차법이기 때문에요. 누군가 권리신고를 했을 때 그 권리가 정말로 존재하는지 부존재하는지를 판단을 절대로 안 합니다. 그런 판단은 나중에 낙찰자들이 권리 분석해서 차후에 소송을 통해서 종결해야 되는 거지, 집행법원에서 이건 뭐 유효하다, 무효다, 뭐 이렇게 해서 판단해서 올려놓지 않고요. 저렇게 불분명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 민사집행법 91조 제5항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.
유치권이 갖고 있는 피담보 채권, 한마디로 공사대금 채권이겠죠. 이런 채권을 매수인은 그 책임을 부담한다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애초에 만약 그런 유치권자가 권리신고에서 인정된다 그러면 저 유치권이 갖고 있는 피담보 채권, 공사대금을 우리가 인수를 해야 된다는 결론이 되겠죠. 하지만 유치권이 성립이 안 된다고 판단됐다 그러면요, 어떻게 됩니까?
네. 인수.
전혀 인수할 필요가 없는 거죠.
네.
유치권은 성립 요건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별도의 여러분들이 유치권이 권리신고되어 있다 그러면요, 좀 자세히 조사해 볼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.
2021년 5월 11일에 유치권이 신고되었다고 하는데요.
네.
그렇다면 이 매각 불허가 사유가 이 유치권 신고 때문에 이루어진 게 아닐까 추측이 되는데요.
네. 네. 네네. 그건 저도 사실상 집행법원 쪽에 관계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죠. 그러면 이게 매각 불허가 사유가 되나 안 되나, 이게 여러분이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. 우리 민사집행법에 나와 있는 매각 불허가 사유가 좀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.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한 가지가 일단 낙찰자한테 예상치 못한 부담되는 권리가 새롭게 발생된 경우에는 그 낙찰자 위해서라도 매각 불허가 해주는 게 법원의 실무거든요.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매각 불허한 사유가 과연 유치권을 인해서 매각 불허가 됐는지 아니면 다른 원인을 가지고 법원에서 매각 불허가 있는지는 좀 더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되고요.
네.
여기에 매각 불허가에 대해서 낙찰자가 내가 참 물건을 잘 낙찰받았는데 난 너무 아깝다 생각하면은 저 매각 불허에 대해서 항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제도가 우리 민사집행법에 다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유치권이 신고됐지만 성립이 안 되는 요건이다.
네.
낙찰받은 자는 이해관계인이 되기 때문에요. 법원에 가서 서류를 다 열람해서 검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매각 불허가에 대해서도 즉시항고에서 다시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도 될 가능성이 존재하는 겁니다. 다만 내가 저 물건이 뭐 그렇게 탐탁지 않았는데 내가 우연찮게 그냥 최고가 됐다 그러면 굳이 뭐 보증금 돌려받고 나오면 되는 거죠.
네. 혹시 이 물건 권리 분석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저희한테 좀 조언 주실 부분 있으실까요?
그래, 항시 제가 경매 권리 분석은 첫 번째 등기부 권리 분석 하시고요. 그 다음 점유자 권리 분석을 해야 하라 그랬잖아요. 그럼 여기 보시면은 권리자가 저당권, 가압류가 이렇게 다 돼 있는 상태죠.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상 하자는 하나도 없다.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누구?
네. 점유자.
점유자.
네.
점유자는 채무자, 소유자가 점유할 수도 있고 제3자가 점유할 수도 있다 그랬죠.
네.
자, 그랬을 때 제3자 안에 임차인이 있고요. 그 다음 또 누가 있죠?
유치권자도 제3자에 들어가는 거죠?
그렇죠. 제3자에 해당될 수가 있죠.
아, 네.
현재 이 우리 임차인 현황 같은 데 보시면요. 안내문을 부착하게 되었으나 점유관계를 확인할 수 없어요. 결국 한마디로 폐문부재로 소유자, 점유자를 만나지 못했대요. 그래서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보니까 거기에 채무자 겸 소유자가 세대주로 등재되어 있다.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점유자에 대한 권리 분석, 유치권, 이 사람이 거기에 점유하고 있을까?
네.
이걸 잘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
여기까지 유치권 신고가 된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 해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꾸준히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